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귀로 들은 것을 지붕 위에서 하나님의 진리로 전파하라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귀로 들은 것이란 성소의 구렁을 통과하여 지성소의 신방에서 그리스도를 영의 남편으로 만나 새 하늘의 계시로 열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맞은 진리란 뜻입니다. 집이란 사람의 마음이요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란 어느 예배당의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뜰에서 무트로 드러나 성소로 올라온 성도요 사람을 교회라 합니다. 하늘로부터 구주로 오신 신은 이 교회를 통치하는 머리이시며 성도의 머리로 오셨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진실로 우리는 신의 동역자들이요 신의 밭이요 신의 집이라 라는 뜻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영적인 말씀이 씨로 심기우는 밭이요 하늘로부터 오신 신을 통하여 인맞는 교회요 신의 집입니다. 신의 집으로서 새 하늘의 진리로 기름 부음을 받은 그리스도는 인맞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붕 위에서 다시 전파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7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들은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너희에게 이 어두움 중에서 이르는 것을 저 광명함 중에서 말하며 또한 이 귀로서 들은 것을 저 지붕 위에서 하나님의 진리로 전파하라 라는 뜻입니다. 귀로서 들은 것을 지붕 위에서 하나님의 진리로 전파하라는 말은 골방에서 은밀히 인맞은 진리를 사람의 마음의 집, 즉 교회 위에서 영적으로 전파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죽은 영혼이 부활하여 지붕 위에서 전파하는 영적인 진리로 인맞은 자는 집 안에 있는 자기 육신의 생각으로 다시 내려가지 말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7장 31절로 증거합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그날에 어떤 자가 지붕 위에서 될 것이니 자신의 그릇이 집안에 속하였으면 그것을 취하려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속한 자 또는 하층에 속한 자 또는 뜰에 속한 자 역시 그렇게 뒤로 돌아가지 말 것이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뜰에서 성소로 올라와 영적인 진리로 인맞은 자는 마음 그릇이 육신에 속하였으면 속히 버리고 하늘로 들림받으라는 뜻입니다. 또한 마음의 밭이 기독교 세상, 즉 뜰에 속하였으면 롯의 아내처럼 세상에 미련을 두고 뒤돌아보다가 소금기둥이 되지 말고 속히 성소, 즉 둘째 하늘로 도망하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분의 집을 인치기 위한 아들이 되신 분이시니 누구든지 소망의 확신으로 그분의 집이 되어야 인간의 한계로서의 도달점까지 견디고 확고하게 이겨낸 자랑을 간직하고 구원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6절로 증거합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집을 위한 또는 신전을 위한 아들이 되셨음에 더욱이 우리가 만일 소망의 확신과 또는 숨김없이 말하는 확신과 자랑을 한계로서의 도달점까지 확고하게 간직하고 있는 자라면 그분의 집이라 라는 뜻입니다. 오늘도 구원을 원하시는 당신의 잠자는 영혼이 그 무덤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재림하신 주님을 먼저 만나시는 분이 되시길 빌겠습니다. 먼저 구원을 받은 천만 천사들이 우주적 교제를 하는 것이 장자들의 총회입니다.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영안이 열리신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